삼월 이십일부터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의 군수 및 군의회 의원선거 예비후보자 등록이 시작됩니다. 예비후보자는 선거사무소 설치 등 선거법에서 정한 방법으로 선거운동을 할 수 있으며 정치자금 모금 기부를 위한 후원회를 설치할 수 있습니다. 사월 일일부터 공개장소 연설대담용 확성장치에 대한 소음 기준과 사용시간을 규정한 공직선거법 일부 개정 법률이 시행됩니다. 이에 따라 유월 일일 실시하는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에서는 오전 일곱 시부터 오후 열한 시까지 공개장소에서 연설과 대담을 할 수 있지만 자동차용 및 휴대용 확성장치는 오전 일곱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에 후보자를 추천한 정당 중 법에서 정한 요건을 충족한 정당은 선거운동을 위해 적법하게 사용한 선거비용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의 선거비용 청구는 삼월 이십구일까지 선거관리위원회에 하면 됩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오는 삼월 삼십일일까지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공명선거 추진활동 협업사업을 함께할 단체 등을 공개 모집합니다. 참여를 희망하는 단체 등은 우편과 이메일로 사업신청서, 사업추진계획서 등을 제출하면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etv 뉴스입니다. 오는 유월 일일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가 실시됩니다. 이번 선거에서는 시도지사, 교육감, 시장, 구청장, 군수, 시도의회 의원, 구시군의회 의원 등을 선출하는데요. 삼월 이십일부터 군수와 군의원 선거의 예비후보자 등록이 시작됩니다. 관련 소식 전해드립니다.
삼월 이십일부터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의 군수와 군의회 의원선거의 예비후보자 등록이 시작됩니다. 예비후보자 등록 신청 개시일인 삼월 이십일은 일요일이지만 공직선거관리규칙에 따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예비후보자 등록을 할 수 있는데요. 다만 이미 예비후보자 등록이 시작된 다른 선거의 경우 삼월 이십일에는 예비후보자 등록을 할 수 없습니다. 군수와 군의회 의원 선거에 예비후보자로 등록하려면 관할 선거관리위원회에 주민등록표 초본, 가족관계 증명서 등 피선거권에 관한 증명서류, 전과 기록에 관한 증명서류, 정규 학력에 관한 증명서를 제출하고 군수 선거는 이백만 원, 군의회 의원 선거는 사십만 원 등 후보자 기탁금의 이십 퍼센트를 납부해야 합니다. 예비후보자가 제출한 전과 및 학력에 관한 증명서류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 선거통계 시스템을 통해 공개됩니다.
예비후보자로 등록한 예비후보자는 선거사무소 설치, 어깨띠 또는 표지물 착용, 선거군의 세대수의 십 퍼센트 이내에서 예비후보자 홍보물 작성 발송 등을 할 수 있고 정치자금 모금 기부를 위한 예비후보자 후원회를 설치할 수 있는데요. 선거관리위원회는 군수 및 군의회 의원선거 예비후보자 등록을 마지막으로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에 참여하는 모든 예비후보자의 활동이 본격화됐다면서 정당이나 후보자는 실현 가능한 정책과 공약으로 정정당당히 경쟁하고 유권자는 근거 없는 비방이나 허위 사실에 현혹되지 말고 후보자의 자질과 능력을 꼼꼼하게 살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사월 일일부터 공개장소 연설대담용 확성장치에 대한 소음 기준과 사용시간을 규정한 공직선거법 일부 개정 법률이 시행됩니다. 이번에 시행되는 개정 법률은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부터 적용되는데요. 어떤 내용들이 달라지는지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유월 일일 실시하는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에서 공개장소에서의 연설과 대담 시간은 오전 일곱 시부터 오후 열한 시까지로 법 개정 전보다 한 시간 늘어납니다. 공개장소 연설대담용 확성장치에 대한 소음 기준과 사용시간에 대한 공직선거법이 일부 개정돼 사월 일일 시행을 앞두고 있는데요. 기존에는 공개장소 연설대담용 확성장치의 소음 기준 관련 규정이 없었지만 이번 개정을 통해 자동차 부착 확성장치는 정격 출력 삼 킬로와트 및 음압 수준 백이십칠 데시벨을 초과할 수 없고 휴대용 확성장치는 정격 출력 삼십 와트를 초과할 수 없게 됐습니다. 공개장소 연설대담용 확성장치의 사용시간에도 변화가 생겼습니다. 자동차용 확성장치는 오전 일곱 시부터 오후 열 시까지, 휴대용 확성장치의 사용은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열한 시까지 사용할 수 있었는데 법 개정으로 자동차용 및 휴대용 확성장치 모두 오전 일곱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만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녹음기와 녹화기는 종전과 마찬가지로 오전 일곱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사용할 수 있지만 녹화기는 소리 출력 없이 화면만 표출하는 경우 오후 열한 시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만약 공개장소 연설대담용 확성장치의 소음 기준과 사용시간을 위반할 경우 최고 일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공직선거법은 후보자 또는 정당이 적법한 선거운동을 위해 지출한 선거비용을 국가가 일정한 기준에 따라 전부 또는 일부를 보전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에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와 관련해 선거비용 보전 청구에 대해 안내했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전해드립니다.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에 출마한 후보자 중에 당선되거나 일정한 득표수 이상을 득표한 경우 선거운동기간 중 실시한 적법한 선거운동을 위해 지출한 선거비용을 보전받을 수 있습니다. 선거비용은 선거운동을 위해 사용되는 금전 물품 및 채무, 그 밖에 모든 재산상의 가치가 있는 것으로서 후보자가 부담하는 비용을 말하는데요. 우리나라는 선거공영제 원칙과 공직선거법에 따라 선거비용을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의 부담으로 보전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선거에서는 후보자가 당선되거나 사망한 경우 또는 후보자의 득표수가 유효 투표 총수의 백분의 십오 이상인 경우 후보자가 지출한 선거비용의 전액을 보전하고 후보자의 득표수가 유효 투표 총수의 백분의 십 이상, 백분의 십오 미만인 경우 후보자가 지출한 선거비용의 백분의 오십에 해당하는 금액을 보전합니다. 하지만 선거비용이라고 해서 모든 항목을 보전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예비 후보자의 선거비용, 정치자금법에 따라 제출한 회계보고서에 보고되지 아니하거나 허위로 보고된 비용, 공직선거법에 위반되는 선거운동을 위하여 또는 기부행위 제한 규정을 위반해 지출된 비용, 공직선거법에 따라 제공하는 경우 외에 선거운동과 관련해 지출된 수당 실비 그 밖의 비용, 정당한 사유 없이 지출을 증빙하는 적법한 영수증, 그 밖에 증빙서류가 첨부되지 아니한 비용, 선거운동에 사용하지 않은 차량 등의 구입 임차 비용 및 실제 선거운동에 사용했는지 여부를 증빙할 수 있는 자료를 제출하지 않는 비용 등은 보전 대상이 아닙니다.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의 선거비용 보전은 삼월 이십구일까지 선거관리위원회에 선거비용 보전 청구를 하면 그 청구 내역을 확인 조사해 선거일 후 육십 일인 오월 십팔일까지 보전 비용을 지급합니다. 한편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선거비용 부풀리기 등 허위 선거비용 청구를 막기 위하여 선거비용 지출 관련 영수증, 계약서 등 증빙서류 외에 실제 사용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사진 등 객관적인 자료를 제출하도록 하고 정당한 사유 없이 제출하지 않으면 선거비용을 보전하지 않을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또 선거비용을 보전한 후라도 위법행위에 소요된 비용이나 허위 보고 등 보전하지 아니할 사유가 발견된 때에는 해당 금액을 반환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유월 일일 실시하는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와 관련해 공명선거 추진활동 협업사업을 진행합니다. 이와 관련해 협업사업을 함께할 시민, 사회단체 등을 공개 모집하는데요. 자세한 내용 알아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삼월 삼십일일까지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관련 공명선거 추진활동 협업사업을 함께할 민간단체를 공개 모집합니다. 공직선거법은 사회단체 등이 선거 부정을 감시하는 등 공명선거 추진활동을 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는데요. 이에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선거 때마다 시민단체 등과 함께 공명선거 추진활동 협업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공명선거 추진활동 협업사업의 공개 모집에 참가할 수 있는 단체는 시민사회단체, 언론 종교단체, 인문문화예술단체 등 민간단체로 공직선거법상 공명선거 추진활동을 할 수 없는 단체에 해당하지 않고 정치적 중립성을 확보할 수 있으며 구성원 수가 백 인 이상으로 최근 삼 년간 일 회 이상 공익활동 실적이 있어야 합니다. 공모 분야는 선거 관련 캠페인, 인문문화예술, 방송 매체 이용 등 공명선거 추진활동을 확산시킬 수 있는 사업과 그 밖에 주권의 의미와 중요성의 환기, 유권자의 민주시민의식 함양과 공명선거 가치를 높일 수 있는 사업 등입니다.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공명선거 추진활동 협업사업 공개 모집에 참가하려는 단체는 삼월 삼십일일까지 우편이나 이메일로 사업신청서와 단체 소개서, 사업추진계획서, 지원단체 관리카드, 단체 증명자료 등을 제출하면 되는데요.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신청한 단체 등을 대상으로 단체의 중립성, 전문성, 책임성, 최근 공익활동 실적, 선거 홍보 및 투표 참여 목적성, 참신성, 수행 가능성 등을 평가해 선정합니다. 선정된 단체는 사월 팔일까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에 게시하고 개별적으로 통지할 예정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언론, 학회, 시민, 사회단체 등을 대상으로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정책선거 공모사업을 실시합니다. 정책선거 분위기 조성을 위해 마련되는 이번 공모사업은 삼월 삼십일일까지 신청할 수 있는데요. 관련 내용 전해드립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유월 일일 실시하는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가 정책과 공약 중심의 정책선거가 될 수 있도록 정책선거 공모사업을 실시합니다. 이번 정책선거 공모사업은 정책선거 정보 공유를 통한 정책선거 분위기 조성사업 분야, 정당 후보자 유권자의 정책선거 참여 활성화를 위한 사업 분야, 정책선거를 접하기 어려운 사회적 약자를 대상으로 하는 콘텐츠 제작 활용 사업 분야, 정책선거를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맞춤형 콘텐츠 제작 활용 사업 분야, 그 밖에 정책선거 문화 실현을 위한 사업 분야 등으로 진행되는데요. 언론이나 학회, 시민사회단체, 문화예술단체, 사회적 기업 등 중립적으로 정책선거 촉진활동 추진이 가능한 기관이나 단체가 신청할 수 있습니다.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정책선거 공모사업의 접수기한은 삼월 삼십일일까지이며 우편 또는 이메일로 공모신청서 및 단체 소개서, 사업추진 계획서 등을 제출하면 됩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이번 정책선거 공모사업이 정책선거의 핵심 가치를 국민들이 공감하여 정책선거 분위기를 조성 확산시킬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한다면서 많은 관심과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공직선거법을 위반해 법원의 판결을 받았다는 소식을 종종 접할 수 있습니다. 어떤 행위가 법에 위반되는지 궁금해하는 분들 계실 텐데요. 그래서 그들에겐 무슨 일이에서는 다양한 공직선거법 위반 사례를 알아보고 유권자들이 유의해야 할 점을 살펴봅니다. 오늘은 선거 비용을 축소해 허위 보고한 사건에 대해 전해드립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A지역 시장으로 당선된 B씨. B씨는 선거 후 선거 비용을 축소해 허위 보고하고 영수증 등을 제출하지 않았다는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B씨는 실제로 선거 비용으로 사용한 이억 이천오백칠십구만 원이 아닌 일억 팔백오십사만 원을 썼다고 선거관리위원회에 허위로 회계보고를 하고 정치자금 이천백삼십칠만 원에 대한 영수증과 증빙자료를 선거관리위원회에 제출하지 않았는데요. 이에 일 심은 선거비용 축소 보고 혐의에 대해 벌금 사백만 원을, 정치자금 증빙자료 미제출 혐의에 대해서는 벌금 백만 원을 각각 선고했습니다. 이 심에서는 신고 누락 비용이 적지 않고 위법 행위를 은폐하려 했다는 점에서 비난 가능성이 크다며 선거비용 축소 혐의에 대해 형을 높여 징역 팔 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했는데요. 대법원은 증거들을 비추어 살펴보면 이 심의 유죄 판결을 정당하다고 인정하며 징역 팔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 및 벌금 백만 원의 형을 확정했습니다. 공직선거의 후보자와 예비후보자, 그 후원회의 회계 책임자는 선거일 후 이십 일 현재로 선거일 후 삼십 일까지 관할 선거관리위원회에 회계보고를 해야 합니다. 회계보고를 받은 선거관리위원회는 공고일로부터 누구든지 회계보고서를 볼 수 있게 공개하는데요. 선거가 끝난 후 후보자 등이 선거비용을 부풀리거나 축소하는 등 허위로 회계보고를 해 선거관리위원회가 고발을 했다거나 법원의 판결을 받았다는 기사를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선거관리위원회가 선거비용의 축소, 누락 등 불법행위에 대해서 엄중하게 조치를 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선거관리위원회는 허위로 선거비용을 청구하는 것을 막기 위해 회계보고를 할 때 영수증, 계약서 등 증빙서류를 제출하는 것 이외에도 실제 사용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사진 등 객관적인 자료를 제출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 후보자가 제출한 회계보고서에 대해 서면 심사와 현지 실사 등을 통해 적법 여부 등을 철저히 확인 조사하게 됩니다. 이렇게 선거비용의 회계보고를 허위로 하지 못하게 하는 이유는 법정 선거비용 제한액 범위 내에서 선거운동을 하도록 유도하고 선거비용 수입 지출 내역에 대해 정직하고 성실하게 신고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만약 회계 책임자가 정당한 사유 없이 선거 비용 회계 보고서를 허위로 기재하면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도 있습니다. 민주주의의 근간이 되는 선거. 선거운동뿐 아니라 정직한 선거비용 회계보고를 통해 공정하고 투명한 선거 문화를 지켜야겠습니다.
중앙선거방송 토론위원회는 오는 삼월 이십구일 오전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제일 차 정책토론회를 개최합니다. 엠비씨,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등에서 동시 생중계되는 이번 정책토론회는 국회 오 인 이상의 소속 의원을 가진 정당, 직전 대통령 선거에서 전국 유효투표 총수의 백분의 삼 이상을 득표한 정당을 대상으로 진행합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선거와 정치제도 개선을 위해 해당 분야 전문가들을 대상으로 연구 논문을 공모합니다. 사회과학 관련 박사학위 소지자와 대학 교수, 강사, 연구기관 연구원 등을 대상으로 진행하는 이번 논문 공모전은 삼월 삼십일일까지 선거와 정치제도 전반에 대한 주제를 선정하여 논문을 제출하면 되는데요. 참가 신청서, 제출 방법 등 자세한 내용은 선거연수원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고하면 됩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예비후보자를 위한 선거 사무안내 영상과 예비후보자, 후보자, 회계 책임자를 위한 정치자금 회계실무 안내 영상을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와 선거연수원 온라인 교육 포털에 게시했습니다. 선거 사무 안내 영상은 예비후보자 등록, 선거운동 및 위반 행위 예방 단속, 선거 여론조사의 이해 등 모두 네 편으로 구성되어 있고, 정치자금 회계실무 안내 영상은 모두 다섯 편으로 정치자금 수입 지출 처리, 후원회 및 후원금 모금, 회계관리 프로그램 활용 방법 등을 안내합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를 대비해 후원회 설립 가이드북과 안내 동영상을 홈페이지에 게시했습니다. 후원회 설립 가이드북은 정치자금법 개정에 따라 확대된 예비후보자 후원회와 후보자 후원회 설립의 전 과정을 알기 쉽게 수록했는데요. 가이드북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 자료실에서 다운받을 수 있으며 알기 쉬운 후원회 설립 가이드북 안내 동영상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유튜브 채널에서 볼 수 있습니다. 중앙선거여론조사 심의위원회가 이천이십이 년도 선거여론조사 가이드북을 발간하고 홈페이지에 게시했습니다. 선거여론조사 가이드북은 선거여론조사의 객관성과 신뢰성 확보를 위해 선거여론조사 전반에 꼭 필요한 사항이 실려 있는데요. 가이드북은 중앙선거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 자료실에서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대비 후보자 등록 신청 서류 작성 프로그램을 제작해 홈페이지에 게시했습니다. 후보자 등록 신청 서류 작성 프로그램은 후보자 등록 신청서와 첨부 서류를 쉽고 간편하게 작성하기 위해 제작되었는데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 자료실에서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마포구 상암동에 위치한 애견미용실에서 일하는 박선영입니다. 아, 강아지들이 위생적으로 깨끗해지기 위해서 아주 이제 털을 밀거나 아니면 목욕을 한다거나 이런 걸 해주는 곳이에요. 집에서 가정에서 할 수 있는 홈케어가 있어요. 근데 그 홈케어를 제대로 할 수 있는 분이 많지 않아가지고 몸을 커트를 한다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디테일하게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그런 걸 많이 맡기시는 편이세요. 아, 예전에는 빡빡 미는 미용이 많았다고 본다면 요즘은 코로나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이들을 이제 치장하는 목적으로 미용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늘어났거든요. 휴대폰에 이미지를 가져오셔가지고 나 이, 이런 모양으로 해주세요 하고서는 오시는 분들도 꽤 늘었거든요. 그, 저희도 이제 가서 이제 무슨 전지현 머리, 예쁜 머리 있으면 요, 요 머리 좀 해주세요 하고 보여주잖아요. 그것처럼 강아지도 이미지를 가져요. 근데 당황스러울 때가 뭐냐면 사람은 일반인인데 연예인급으로 해달라는 분들 있으세요. 그럴 적엔 좀 당황하지만 그래도 맞춰는 드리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유기견에 대한 어떤 무슨 법 체계라든지 자견들 뿐만 아니라 이렇게 유기견을 분양하는 곳도 많거든요. 그런 곳에 가서 분양을 받아오는 것도 좀 생각들 해봐 주셨으면 감사하겠어요. 그리고 유월 일일 날 지방선거 있잖아요. 저도 투표를 할 거지만 모두 신경 써가지고 시간 꼭 빼셔가지고 <laughs> 투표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투표합시다.
오늘 etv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